오늘 이제 영호쌤 교육 받으러 왔어요. 여기는 파워요가. 저희 오늘 착장은 맨투맨, 룰루 가방, 룰루 바지. 올라가 볼게요. 와, 음악 소리 들리세요? 예. 아, 예. 아, 예.
조이 TV.
너무 웃겨. 이러고 옮겨. 잘 지냈죠?
아, 네. 왜 이렇게 말랐어?
아니야. 오랜만에 봐서 그런 거야.
왜?
이거 어디?
저랑 교육 처음 하신 분 꽤 있으지 않으실까요? 잠깐 흔들어 주세요. Good luck. 잘 하실 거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게 꽤 있으니까 그냥 말 많이 하지 말고 그냥 바로 들어가요. 매트 앞으로. Floor 한 판 준비되셨어요? 네! One, down dog, 5, 6. Cobra right knee 괜찮아? 할 수 있어. Plank. Chaturanga. Cobra 왼쪽. Mini plank. Mini up. Wild plank. Up. Down dog. 여기 앞에 놓고 Warrior one. Uttana. Roll up. Namaste. 사선으로 기우 백 뻗어. 이게 이름이 Flying Plank. Flying Plank. 오케이. 여기서 같이 얘기는 안 해도 돼. 영어 수업 아니야. Attitude Warrior One. 오른손.
와, 첫째 날 교육 끝. 땀에 젖었어. 아. 오늘 이틀째예요. 인사이드플로우 이틀째. 오늘의 장장 이따 보여드릴게. 신발 예쁘죠? 안녕하세요. 올라가 봅니다. 나 브이로그 열심히 해야지. 2일차 분위기를 보세요.
아, 우와.
잘 나오지?
어.
이거 생각보다 잘 나오더라고.
괜찮다.
아, 세로 안 돼. 가로 해야 돼.
팔.
이거 계속 영상이야.
영상인데 가까워지면 좋을 텐데.
아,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카메라예요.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저희 친구예요.
나중에 안 나오면.
널 찍어줄게.
아, 샀어? 이거 나 샀잖아. 아니, 유튜브 올해 일단 열심히 해보려고.
유튜브 제가요 해보려고요 이런 말 쓰지 말아봐.
그래서 아니, 그래서 <laughs> 유튜브 해보려고.
<laughs> 네 영상을 내가 봤거든.
그럼 뭐라고 얘기해? 그럼 뭐라고 얘기해?
그랬는데요. 그랬죠.
그러면 어떻게?
<laughs> 아, 좀 그거 이렇게 그 조금
잠깐 놀고 있는 거
타다사나 써주세요.
아, 오늘 너무 많이 부었다. 오늘 3일째. 오, 안녕하세요. 나 어디 갔지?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음악 소리 들리시죠?
네. 자, sit down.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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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ts my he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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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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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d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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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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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 apart, apart.
Boom, hands to the wall. Beats my heart. Boom, boom, boom. Child. 오른손으로 circle. Twist. 여기서 바로
Save my life.
좋은데요?
별자리는 상처투성이 shadow. 내 혈액형은 ABO to ABO. 별자리는 상처투성이 shadow.
한 번만 더 하고 바로 다 같이 해요.
교육 끝나고 중간 점심시간에 밥 먹으러 왔는데 줄이. 먹을 수 있을까요? 어디 가서 커피 마시지? 근데 일로 가면 뭐 있을라나? 일단 가보자. 아? 아, 눈부셔. <laughs> 그거 하고 있어.
아, 그래? 아, 이거 나오는.
타자사나. 무릎만 내리고 open your arms. Namaste. 오른쪽 오른발 아다샨다. 회전. 왼손에서 right clap. 5, 6, 7, 1. 바지스타 준비.
Looking at a stranger, and I don't know what to say. I just can't believe I can't let him in. Why does it keep on?